복잡한 연산 같지만 무조건 연산기호로 하지 말고 벤다이어그램을 같이 쓰면 좀 더 쉬울 수도 있어. 얘 뒤에 거 먼저 정리해 볼게. 우리가 찾는 A 차집합 B 합집합 B 교집합. 왜냐면 차집합은 교집합 뒤에 거의 여집합인데 여집합의 여집합이어서 C가 되는 거야. 이해돼? 그러면 우리가 A, B, C 세 개를 그려놓고 어차피 그냥 똑같이만 그리면 되는 거니까 요렇게 A, B, C 세 개를 똑같이 그려놓고 이걸 계속 그냥 복사해서 쓸게. 조금 오래 걸리니까. 음, 잠깐만 적어놓고 A, B, C. 어. 일단 요렇게 몇 개 만들어 놓고 일단 첫 번째 얘는 표시를 해보자. A 차집합 B야. A에서 B 빼니까 여기야. 이거랑 B랑 C의 교집합 여기 되는 거 알겠어? 이 부분하고 같은 걸 찾는 거야. 알겠지? 그럼 이제 조금 정리는 하면서 하자. 무조건 다 연산으로 하긴 좀 힘드니까. 이 뒷부분에서 C가 공통이야. 그치? 연산기호 다르니까 분배 하기 전으로 가는 거야. 그럼 A 합집합 B의 여집합. 음, 교집합이다. 미안. 음. 이렇게 합집합 C야. 왜냐면 이거 이렇게 분배하고 이렇게 분배하면 얘가 나오잖아. 그치? 그러면 얘는 A 차집합 B야. A 차집합 B랑 C를 합쳐볼게. 일단은 이제 기역부터 하나씩 해보자. 기역이 나오나 안 나오나. 이게 지금 기역이야. 일단 A 합집합 B랑 교집합 할 거야. 그럼 얘가 먼저 중요해. 얘가 중요하니까 일단 요걸로 바꿨어. A 차집합 B인 거 알겠지? A에서 B를 빼. 여기야. 이 부분에서 C랑 합칠 거야. C랑 합쳤어. 이렇게 돼. 거기서 A랑 B의 합집합을 빼면 요거 싹 빼지는 거야. 알겠어? 그럼 요 부분만 남아. 여기. 요만큼만 남겠다. 요만큼. 그치? 합집합의 교집합, 아니다. 교집합이구나. 미안. 어, A와 B의 합집합의 교집합이면 선생님 지금 뺀 데 말고 빨간색으로 다시 할게. 여기야. 교집합. 그치? 그럼 얘랑 얘랑 똑같지? 그래서 기역은 맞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니은을 해보자. 여기 니은. 하나 더 디귿까지 필요하니까 일단 여기에서 니은에서 보게 되면 니은도 봐봐. 일단 이 상태로 보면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아는 얘를 조금 정리를 해볼까? 니은에서 앞에 거는 A 교집합 C고 얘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야. 요 앞에 거 먼저. 그럼 얘는 A 교집합 C 합집합 B의 여집합이 돼. 뭐 조금 복잡하긴 한데 뭐 일단은 일단 이렇게 놓고 얘는 그냥 되게 쉬워서 그냥 할 거야. 그러면 여기에서 A랑 C랑 B의 여집합의 합집합이야. 봐봐. C랑 B의 여집합을 합한 거랑 A랑 교집합해. 어딘지 보여? 아니면 그냥 그냥 하자. 이거 그냥이 더 낫겠다. 괜히 바꿨다. 그치? 바꿀 필요 없는 게 더 그냥이 더 쉽겠다. A 교집합 C 어디야? A 교집합 C. A랑 C의 교집합 여기야. 이거랑 A 차집합 B. A에서 B 뺀 부분 여기랑 합쳐줬어. 이거랑 또 여기 또 합칠 거야. B에서 B에서 B 차집합 C를 뺀 거야. 그러면 생각을 해봐. B에서 B 차집합 C는 여기잖아. 이걸 빼면 여기가 남아. 이해돼? 그래서 두 개를 합쳤잖아. 그러니까 얘랑 똑같아. 니은도 맞아. 이제 마지막 디귿만 해보자. A 교집합 C랑 이것도 합쳐줄 거니까 그냥 하자. A 교집합 C, A랑 교집합 C. 여기랑 A 차집합 B, A 차집합 B 어딘지 알지? 여기랑 합쳤어. 요렇게. 그리고 C에서 C에서 C 차집합 B를 뺄 거야. 그럼 여기서 이걸 빼면 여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지금 아유, 헷갈리니까 C에서 <laughs> 봐봐. C에서 이게 C야. 헷갈리니까 선생님도 그냥 보고 할게. C가 여기야. 거기서 C 차집합 B가 여기야. 빼니까 여기가 남는 거야. 결국엔 교집합이 남는 거야. 그래서 이 교집합을 또 합치래. 또 얘랑 똑같이. 디귿도 맞는 거야. 다 맞네. 알겠지? 이렇게 모르겠으면 오히려 벤 다이어그램이 더 나을 수도 있어.